쪽파 진짜 많이 자랐죠? 지금 쪽파 심은 지 칠 일째, 육 일째 되는 것도 있고 칠 일째 되는 것도 있고. 집에 쪽파 종구 더 있는데 한번 뽑아 먹으면 거기다가 또 심으려고요. 아, 지금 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처음 밖에 나왔어. 물 주고 들어가려고요. 물은 줘야 되니까. 음. 우리 애기들도. 정말 추석 전에는 뽑아 먹을 수 있겠는데요. 쪽파가 엄청 하루가 다르게 정말 자라는구나. 진짜 신기하다. 그늘에서도 잘 자라네요. 여기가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데가 아니거든요. 이쪽이 그늘 쪽이거든요. 근데도 엄청 많이 자랐죠. 일주일 만에. 육 일, 칠 일 된 애들인데 어, 많이 자랐죠. 그늘이 더 많이 자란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말라 있어가지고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 응. 우리 새싹들, 쌈채소. 열무들. 어제보다 더 자란 것 같은데. 대파 이거 껍질 이거 좀 상태 안 좋은 것들 잘라주려고요. 음. 잘라주려고요. 음.
음. 음. 음. 아주. 음. 좀 잘라줬어요. 상태 안 좋은 잎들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저께 보니까 찾아보니까 상태가 안 좋아 다들. 아휴. 북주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흙이 없어가지고 상토를 하나 시키든지 해야겠다. 얘도 쪽파 화분인데 많이 들어가 있죠. 얘는 지금 쪽파 얘를 이고 있어가지고 쉬었네요. 아유 미안. 어제 빼줬어야 되는데. 얘 북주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쪽파가 참 매력있는 거구나. 음, 잘 자라고. 다음에도 쪽파는 심어야 되겠다. 쪽파, 대파. 아, 대파 심고 싶어. 대파 심고 싶어, 대파. 여기 많이 자랐죠? 여러 개. 열무가, 열무가 이렇게 뿌리채 나와 있네. 음. 열무 애들이 되게 여리구나, 되게. 아, 얘는 죽은 것 같아. 얘는 못 살 것 같아. 얘는 못 살 것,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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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는 못 살 것 같아. 아이고. 아, 얘는 못 살 것 같은데. 한번, 음, 그래도, 음, 이거를 복돋아 주라 그랬는데.
음, 넘어지지 않게. 음, 음. 열무도 넘어지지 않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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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신기한 걸 발견했어. 얘 이제 싹 트나 봐. 얘 엄청 얘 늦게 뜬, 얘 늦게 하네. 얘만. 뭐지? 음. 그런 거 보면 가운데도 심은 것 같은데 가운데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쪽파가 이제 나네. 희한하네. 추석 전에 뽑아 먹을 수 있겠는데? 이대로만 큰다면. 음. 얘는 섞을 필요가 없고 얘는 요런데 요런데 섞으면 되겠다. 여기도 하나 더 나네. 여기도 봐. 인제 나네. 저기도. 아, 특이하네.
어제보다 쌈채들이 더 컸어. 물 줬는데. 얘네 퇴비 같은 거라도 뭐라도 줘야 되지 않나? 기다려봐. 이 주만 기다려봐. 깻묵 때 줄게. 이게 병 온 건가? 이게 왜 이래? 병이 온 건가? 이게 잘린 것처럼 왜 이래? 잘린 것처럼? 병 온 건가 벌써? 벌써?